무슨 좀 문제가 생기신 거예요?
저기 토하는 것도 제가 할 건 아닌데 왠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느 날 저희 집 빌라 청소하시는 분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근데 청소를 진짜 너무 대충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해도 저거보단 잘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바로 회사에다가 이제 그만두겠다고 하고 이걸 시작했습니다.
하시면서 뭐 힘든 부분이나 그런 부분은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좋은 부분은 있으실까요?
모든 부분에서 그래요, 사실.
그럼 전체 한 매출 여쭤봐도 될까요? 한 달에?
제가 지난달에 한 530인가? 40인가? 그 정도 했고요.
그럼 일주일에 며칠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주 4일이죠. 주 4일인데 한 3일밖에 일 안 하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이것도 당연히 포화 상태인데 하여튼 남들보다 조금만 더 잘하면 돼요. 남들이 빗자루질 안 하네? 그 정도만 이제 좀 제가 더 하면 되게 만족을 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청소업체 운영하고 있는 박형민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32이고요. 결혼도 했습니다.
지금이 몇 시죠?
지금 7시 조금 넘었네요.
몇 시에 좀 출근하신 거예요?
제가 4시에 집에서 나옵니다.
청소라고 하시면 좀 어떤 일을 좀 간단하게 하시는 건지.
주로 이제 계단 청소라고 해서 그 건물, 요런 건물들 있잖아요. 요런 건물에 이제 계단, 복도 요런 데를 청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홍대잖아요.
네네.
이쪽으로 좀 많이 오시는 거예요?
제가 은평, 마포, 서대문 위주로만 하고 있어요. 제가 은평구에 살고 있어서 홍대는 거래처가 한 3개 정도 있고, 마포에서 시작해서 은평으로 가가지고 집에 들어가는 코스예요.
그럼 사장님이 청소하시는 범위는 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유리문부터요. 이 계단이랑 요 난간이랑 그 정도입니다. 이제 뭐 건물마다 다른데 여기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쓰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몇 시에 왔는지 그런 거를 이제 여기다 적는데, 원래 보통은 이런 데 보이는 데다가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술집도 있고 여기 카페도 있고 한데 이제 뭐 청소표 이런 게 있으면 좀 이 건물의 감성을 좀 해친다 그래야 되나? 여기는 이제 좀 안 보이는 데다가 한 겁니다.
이거는 사장님이 부착을 해놓으신 거예요?
저희 다 이렇게 해요. 이거 일 하시는 분들은 다 보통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건물 관리하시는 분이나 건물주분이나 요걸 알 수 있어야 되잖아요. 청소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왔는지 안 왔는지 알 수도 없고, 건물주분들 중에서는 좀 멀리 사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은 이제 또 항상 물어보세요. 막 또, 어? 뭐 언제 왔더라? 뭐 <laughs> 근데 이제 나중에 오셔서 이거 보시면은 아, 이제 뭐 언제 언제 와서 했구나 쉽게 이제 파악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이제 하시는 일에 비해서 힘든 편은 아닌 거예요?
여기는 완전 양반이죠, 양반. 제가 제일 높은 층 하는 데는 9층? 뭐 이런데, 9층이면은 사실 이런 건물 두 개를 연속으로 하는 거니까 힘들죠. 여기는 이제 화장실도 없잖아요. 공중 화장실이 있으면 이제 그것도 치워야 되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이제 여기는 굉장히 몸이 편한 거래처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보통 사무실 밖에 있는 것만 다 하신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는 계약마다 다른데, 저도 이제 여기 전에는 지금 병원이랑 저희 사무실을 청소를 하고 왔어요. 근데 거기는 또 반대로 복도 청소는 하시는 분이 따로 있고, 저는 이제 거기선 사무실만 청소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꼭 제가 뭐 이런 청소만 하는 건 아니고, 정기적으로 이제 청소가 필요한 곳이면은 저랑 이제 계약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정기적으로 청소를 대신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사장님 혼자 이렇게 운영하시는 거세요?
네.
근데 사장님이 한창 젊으신 나이인데 좀 어떻게 하다가 이 일을 좀 시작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이 일을 왜 했느냐 하면은,
언제 시작하셨어요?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올해 1월 2일에 시작했어요.
그러면 한 4개월 됐네요?
네.
어떻게 하다 좀 시작하신 거예요?
일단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회사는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람들도 좋았고 급여도 제 능력치에 비해서는 괜찮게 받았어요, 사실. 근데 답답하다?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회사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을 때 회사에서는 이렇게 해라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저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잘 안 되면 애매해지는 거죠. 또 반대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지 마. 그럴 때도 이제 저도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고. 그러니까 답답한 거예요. 막말로 제 회사도 아닌데 제가 너무 까부는 것 같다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네 것도 아닌데 왜 까부냐? 약간 그런 얘기를 이제 누군가한테 들었어요. 그러네. 내 것도 아닌데 왜 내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하지?
회사 뭐예요?
감나라 배나라 하는 내가 이상한 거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이제 창업을 결심을 했어요. 그때 내 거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할 게 없었어요. <laughs> 제가 이제 가진 기술 같은 게 전혀 없으니까, 제가 전공을 미술을 전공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돈 벌 수 있는 재주가 없었어요.
네.
뭐 디자인도 아니었고 그냥 순수 미술이었기 때문에.
그럼 미대를 나오신 거였어요?
네, 네. 그 뭐 할 줄 아는 거는 뭐 작품 만드는 거밖에 없었는데, 뭐 그걸로 제가 혼자서 돈을 어떻게 벌고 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저는. 물론 그걸로 잘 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막 이것저것 고민을 막 하다가 어느 날 저희 집 빌라 청소하시는 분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근데 청소를 진짜 너무 대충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건물 사이즈인데 제가 사는 집도 거기를 진짜 4분 만에 청소를 끝내시는 거예요.
네.
내가 해도 저거보단 잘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때 이제 회사 동료한테 같이 담배 피면서 그 아저씨에 대한 얘기를 했죠.
네.
이렇게 청소를 하더라.
네.
내가 해도 그거보단 잘하겠다, 뭐 그런 얘기 하니까 저희 동료가 그럼 네가 해라.
음,
말로만 그러지 말고 네가 하면 되잖아 이러더라고요.
네.
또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에요. 그러네. 그래서 바로 회사에다가 이제 그만두겠다고 하고 이걸 시작했습니다.
직장에서는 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언론 홍보 일을 했었어요. 뭐 보도자료 쓰고 기자 만나가지고 회사 홍보하고 뭐 그런 거 했었어요.
아, 네. 청소 쪽을 시작하셨을 때 자괴감이나 이런 건 좀 없으셨어요?
전혀 없었어요. 사람들이 뭐 이거를 인식이 안 좋다느니 뭐 그런 얘기도 별로 신경 안 썼고, 제 기준에는 돈 잘 버는 게 중요하지 무슨 뭐 그런 이미지가 전혀 저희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막상 퇴사하시고 사업을 시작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좀 사업을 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좀 막막하지 않으셨어요? 뭐 정보도 없고.
막막했는데 언론 홍보다 보니까 이 회사 메시지 뭐 이런 거 담는 거다 보니까 그 대표님을 좀 만나서 직접 얘기할 기회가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냥 물어봤어요. 어떻게 해야지 사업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 수 있냐 물어봤더니 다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 그대로 했더니 뭐 엄청 잘 된 것까지는 아니어도 먹고 사는 만큼은 어떻게 됐습니다.
근데 이 신생 업체잖아요.
네.
바로 이제 사람들한테 연락이 좀 왔어요.
네, 바로 왔어요. <laughs> 신기하게 바로 왔습니다. 제가 돈 내고 광고는 안 했고, 이제 회사에서도 그렇고 제 블로그는 좀 운영하는 재주가 있었어가지고 제가 이제 저희 집을 직접 청소를 하고 그 사진을 좀 찍어서 블로그에 올렸더니 바로 문의가 왔어요.
네. 파워블로거신 거예요?
아니요. 저 이거 시작한 블로그는 새로 만든 거라서 방문자 지금도 뭐 하루에 4-5명? 많은 날이 4-5명이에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연락해가지고 이런 일을 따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러니까 뭐 다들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셔서 그렇지 그냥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뭐 막 어떡하지?
음,
뭐 그런 고민할 시간에 그냥 한번 해보고 그러다 보면은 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건물 청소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까지는 없으셨잖아요. 처음 시작하셨을 때.
아, 그렇죠.
좀 시행착오 없으셨어요?
처음에는 일단 유튜브에서 건물 청소 이렇게 하면 된다, 뭐 자기는 어떻게 한다, 그런 거 보고 처음엔 따라했고, 제가 이제 도급을 받는 물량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하도급을 받는 거예요. 이게 거래처가 많은 사장님은 자기가 이걸 다 할 수 없으니까 그 조그마한 업체에다가 물량을 떼줘요. 수수료를 받고. 이제 그거를 제가 받으면서 일을 좀 배웠죠, 그때. 그래서 그때도 좀 도움을 많이 받았고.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떻게 되더라고요.
그럼 그런 업체들은 또 어떻게 하셨어요?
청소하시는 분들 모여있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사람 찾아가지고 했죠. 뭐든지 어떻게 하면 되지? 하고 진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생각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해서 하면 이게 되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보통 건물 청소하실 때 프로세스는 한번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쓸고 물걸레질을 하고요.
예.
제가 이제 걸레를 가지고 올라가면서 이런 거 원래 같이 닦는데, 그러고 유리창 닦고 그렇게 하고 끝입니다.
그럼 끝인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작은 건물은 30분 정도에 끝내야 되고, 그래야지 이제 저한테는 남는 게 있는데,
매일매일 청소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는 주 2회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건물마다 다 다른가 봐요.
네. 건물주분이 이제 몇 번 청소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정해 주시죠. 홍대 이런 상가는 보통 주 2회, 주 3회 뭐 이렇게 해요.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다니고 그러니까 이제 금방 더러워지고 이래서.
음,
보시겠어요? 이게 지금 다 쓴 것도 아닌데 먼지가 이만큼 나와요. 금방 더러워져요. 위에 술집도 있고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 청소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많긴 많네요, 그럼.
그렇죠. 그리고 이걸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 이렇게 빗자루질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청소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어떻게 보면 드문 광경이에요. 빗자루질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걸레를 직접 안 빠시고 물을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네네. 왜 이렇게 물을 가지고 다니냐면 수도를 쓸 수 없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렇다고 뭐 청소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물을 가지고 다니죠.
근데 먼지가 굉장히 많으면 사실 수도꼭지에 직접 걸레를 계속 빨아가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 빗자루질을 한번 했고, 층수가 많은 경우에는 이제 걸레를 교체하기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걸레를 그때그때 빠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걸레는 세탁기로 한 번에 빨고 차라리 그 걸레 자체를 교체를 하는 거죠.
사장님, 그럼 근무하는 시간은 좀 어떻게 되세요?
근무는 이제 새벽 4시에 시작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후 3시에 들어가고, 오늘이 좀 저한테는 일이 좀 많은 날이고요.
네.
원래는 한 11시, 뭐 1시? 이 정도면 들어가야지 정상이에요.
그럼 일주일에 며칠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화, 수, 금 이렇게 일을 좀 몰아서 하고, 토요일에는 이제 사무실 청소 한 3개 정도?
네.
그냥 뭐 마실 나와서 노는 정도죠.
어, 주 4일 하시는 거예요?
주 4일이죠. 주 4일인데 실제로 근무하는 시간은 체감상 직장보다 나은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한 3일밖에 일 안 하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이 건물 청소 한 건으로 하면 한 얼마 이제 수입이 발생하는 거예요?
네. 여기는 한 달에 15만 원 받아요. 이렇게 해서.
그럼 전체 한 매출 여쭤봐도 될까요? 한 달에?
제가 지난달에 한 530인가? 40인가? 뭐 그 정도 했고요.
그럼 순수익 비중은 굉장히 높겠네요.
원래 높아야 되는데 제가 <laughs> 알바를 좀 많이 썼어요, 지난달에. 그래서 500 몇십 벌어서 330인가가 남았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자기가 일 더하면 다 가져갈 수 있는 건데 지난달에는 제가 좀 뭐 이래저래 직접 하지 못하는 경우가 좀 있었어가지고. 근데 이런 건물 청소는 알바 못 주고 다 제가 하고, 에어비앤비라고 해가지고 그 숙박 그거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거 청소하는 게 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알바분들 드리고.
그럼 지금도 이제 청소 요청이 꾸준히 이제 많이 들어오고 있는지,
네네. 아, 네네네. 그거 들어오고 있죠.
맘만 먹으면 청소 건수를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인 건가요?
네. 지금도 계속 늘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제 딴에는 제가 하기 좋은 코스, 저희 집에서 가깝거나 아니면 이제 네, 이렇게 돌아서 오기 좋은 코스?
네.
그런 것만 이제 좀 골라가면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무턱대고 받았다가는 기름값이 더 나갈 수도 있고.
보통 다른 지역 가셔도 이렇게 건물 청소 보통 이런 식으로 다 진행하신다고 보면 되는 걸까요?
그렇죠. 네. 건물 청소는 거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좀 얼마나 좀 신경 써주느냐? 뭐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시면서 뭐 힘든 부분이나 그런 부분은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없으세요?
네.
좋은 부분은 있으실까요? 만족하시는 부분.
모든 부분에서 그래요, 사실. 급여도 제가 늘리고 싶으면 늘릴 수가 있는 거고, 그냥 급여 줄이고 좀 쉬고 싶으면 쉴 수도 있고, 누가 저 기분 나쁘게 하면 그 사람은 안 만나면 되고, 아, 그냥 안 받고 안 할게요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직장에서는 뭐 클라이언트가 좀 갑질해도 하기 싫다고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사장이니까 안 하고 싶어요 이러면 이제 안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워라밸 이런 것도 직장보다 훨씬 낫고, 안정성 이런 것도 훨씬 나아요, 제가 볼 때. 직장에서 뭐 회사 사정 안 좋아졌으니까 미안한데 뭐 급여 삭감해야겠다, 아, 미안한데 너 회사 나가야겠다 이러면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뭐 그럴 일이 없어요. 그냥 제가 더 열심히 하면은 해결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이게 나아요, 제가 볼 때.
사장님께서 이제 건수를 늘리고 싶으면 늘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 건수를 늘릴 수 있는 거예요?
뭐 물론 사람마다 다르긴 할 텐데요. 저는 일단 원래 마케팅 쪽 일을 하던 사람이니까 그냥 블로그에다가 글 쓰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문의가 와요, 그냥 저는.
저한테는 그게 별로 어렵지가 않은 일이니까 그냥 하는데, 뭐 어떤 사람은 그냥 대면 영업이 더 편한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어떤 사람은 뭐 정말 전화를 돌려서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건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어,
근데 하여튼 자기한테 편한 방법으로 무조건 영업을 하면은 10명한테 제안해서 10명이 다 수락하진 않겠지만 그 중에 한 명은 무조건 또 아 그래요 할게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무한반복하면 느는 거죠. 방법이 너무 뻔해가지고, 뻔한데 그냥 사람들이 안 해서 문제인 거지 뭐 되게 좋은 방법이 따로 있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걱정이 들 수 있는 거죠. 이게 시장이 포화 상태가 아닐까? 레드오션이 아닐까?
아,
영업한다고 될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역으로 궁금한 게 포화 상태가 그럼 아닌 게 뭐가 있는지가 궁금해요. 근데 이것도 당연히 포화 상태인데 하여튼 남들보다 조금만 더 잘하면 돼요. 저도 그냥 남들이 빗자루질 안 하네? 그러니까 그 정도만 이제 좀 제가 더 하면 되게 만족을 해요. 그리고 뭐 여기는 없는데 막 현관문 옆에 벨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거 절대 안 닦아요, 사람들이. 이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저는 그거 한번 닦아줘요. 그럼 차별화가 <laughs> 생기는 건데 자꾸 무슨 어려운 얘기를 막 하여튼 사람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냥 남들이 안 하는 거 하나만 더 해주면 바로 경쟁력이 생기는 건데.
요새 청소 프랜차이즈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데도 많이 있잖아요.
네.
A는 좀 불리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저는 개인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프랜차이즈 장점을 모르겠어요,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청소는 특히 그렇고, 예를 들어서 치킨이다. 황금 올리브가 먹고 싶어가지고 BBQ 찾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청소는 딱 떠오르는 뭐 그런 게 있나요? 없잖아요.
아, 이제 건물 옆도 다 쓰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절대 안 해줘요.
아, 이게 원래 서비스 범위는 아닌데 그냥 보이면 다 하신다.
네, 그렇죠. 여기는 원래 여기 건물주분이 그냥 신경 쓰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 근데 그냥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냥 해주면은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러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쓴 걸레는 여기다 놓고 안 쓴 걸레는 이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음. 의외로 트렁크가 좀 단촐하네요. 전문적인 장비 이런 게 사실 있는 줄 알았거든요.
아, 계단 청소는 전문적인 장비가 필요 없죠.
뭐 기계나 진공청소기 뭐 이런 거는 안 쓰세요?
아, 저기 있죠. 저 안에.
아, 저런 건 왜 안 쓰시는 거예요?
아, 계단은 일단 콘센트를 꽂을 데가 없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럼 이 쓰레기는 이제 어디에 다 버리시는 거예요?
아, 종량제에다가 모아서 버려요. 저기 종량제 봉투.
사무실이 따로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사무실 없죠. 사무실 저희 집이 사무실입니다.
집에 가서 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량제 봉투니까 꼭 저희 집까지 갈 필요는 없고 그냥 이제 코스 마지막 코스에서 보통 처리를 해요.
아,
죄송한데 조금만 더 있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좀 문제가 생기신 거예요?
원래 저기 토하는 것도 제가 할 건 아닌데 왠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사진 찍어 놓으신 거예요?
네. 이따가 연락드려야지. 타시죠. 하여튼 저처럼 이렇게 지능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 일이 지능이 너무 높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해야 되는데 머리가 너무 좋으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이거는 역효과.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럼 건물 청소하시면서 뭐 에피소드나 이런 거 좀 있으세요?
네. 근데 이게 사람 만날 일이 거의 없어요, 진짜. 어떤 때는 진짜 무인도에 있는 것 같은 때도 있어요. 진짜 하루 종일 아무랑도 얘기 안 하는 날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에피소드가 <laughs> 생기기가 되게 힘들어요, 진짜. 제가 청소하기 전에 다른 분 쓰던 막 그럴 때 다른 업체가 이제 개판으로 청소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청소를 되게 너무 대충 하는 거죠. 너무 청소를 대충 하니까 업체를 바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제가 그 대충 하던 업체가 청소하던 데를 깨끗하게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보통 제일 힘든 일인 것 같아요.
근데 또 기존에 하던 업체에 들어가서 사장님이 되게 깨끗하게 만들어 놓으면 건물주분이 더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효과는 있죠. 그런 효과 있는데 <laughs> 너무 힘들어요, 그냥.
보니까 이 건물은 빌라 느낌이네요.
아, 여긴 빌라예요. 그 은평구부터는 대부분 이제 다세대 주택을 많이 해요.
여긴 건물주분이 하는 게 아니라 이 건물에 이제 반장님들이 보통 관리를 하시죠.
아, 사장님 블로그 보시고 연락을 하신 거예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여기는 제가 이제 하도급을 받아서 하는 곳이에요. 제가 이제 경력이 얼마 안 되잖아요.
네.
처음에는 이제 제가 거래처가 없으니까 이쪽에서 원래 영업을 많이 하시던 분의 거래처를 일부 받아서 수수료를 드리면서 이제 제가 대신 관리를 하는 거죠.
음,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빌라 청소할 때랑 일반 건물 청소할 때랑 뭐 다르게 뭐 주의해야 될 부분이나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거는 없는데 일단 빌라는 주민들이 이제 살고 계시니까 만나면 인사 잘하고 그리고 뭐 개가 있거나 아이가 있는 집 같은 데는 부딪히거나 이러지 않도록 좀 조심해야 되고요.
<laughs>
청소 자체는 빌라가 하기가 훨씬 편해요. 술집이 있고 이런 상가처럼 더러워지지가 않아요. 해봤자 그냥 발자국 정도니까 아까처럼 토사물을 닦는다던가 뭐 그럴 일은 없죠.
음, 사장님께서 입주 청소도 하시는 거예요?
네, 해요. 정말 저한테 꼭 받고 싶다고 연락해 주시는 분들 것만 하고 있어요.
그런 건 한 얼마 정도 이제 받고 하시는 거예요?
평당 15,000원. 그러니까 30평이면은 45만 원인가?
입주 청소는 되게 꼼꼼히 해야 되고 좀 힘들지 않나요?
힘들어요. 그래서 많이 받아야 돼요.
입주 청소 혼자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때는 이제 저희 파트너분들이 있어요. 같이 일하는. 보통 한 명 내지 두 명을 더 불러서 한 30평부터는 셋이 들어가고 한 20평 정도까지는 이제 둘이 들어가고 원룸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혼자서도 하고.
네. 사장님처럼 이렇게 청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이 직업을 좀 추천하는 편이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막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나는 것도 사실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딱 조용하게 제 일만 하면서 제가 그냥 먹고 살고 스트레스 안 받고 그런 걸 원했어요.
음.
근데 그거 하기에는 청소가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저랑 성향이 비슷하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하고, 근데 막 만약에 이제 본인이 막 사람 많이 만나는 거 좋아하고 돈도 막 엄청 많이 벌고 싶고 막 화려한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좀 즐긴다. 그러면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죠.
혹시 사장님한테 일 배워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고 찾아오신 분들 좀 있으세요?
네. 네, 좀 있었죠. 뭐 돈 같은 것도 안 받고 정말 열정 있으시면 제가 하는 거 보고 똑같이 따라해서 시작을 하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안 하려고요. 결심도 안 섰는데 뭐 그냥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가지고 정말 고생을 하는 건지 뭐 궁금해서 구경을 오신다거나 뭐 그런 분들한테까지 제가 뭐 구경거리가 되고 싶은 마음은 없고, 저는 정말 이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만 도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재미삼아 이렇게 하시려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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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사장님 여기는 배수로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네. 배수로가 보면은 되게 작잖아요.
예.
여기 그 주민분들이 저기 이제 비 오면은 너무 잘 막혀가지고 고민이라고 항상 저것 때문에 속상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오니까 그때마다 이제 배수로를 그냥 까드리고 있어요.
음, 음, 네네. 어, 혼자 이렇게 하시면 가끔은 좀 심심하지 않으세요?
네. 진짜 안 심심합니다. 심심할 시간이 없어요, 진짜로. 빨리빨리 청소하고 또 다음 주 또 청소해야 되고 뭐 심심한 그거를 느낄 새가 없어요, 진짜.
음,
그리고 집 가면은 자야 되고 너무 피곤하니까. 그러니까 약간 뭐 심심하다, 막 불면증 이런 거 진짜 이 일 하면은 그냥 하루 안에 다 해결돼요, 진짜.
좀 생활 패턴이 다른 분들이랑 달리 좀 일찍 시작하셔서 일찍 끝나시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약간 좀 혼자 있는 시간이 좀 많으시겠어요?
많죠. 그것도 좋아요. 그냥 남들이랑 있으면은 괜히 쓸데없이 막 얘기해야 되고 밥은 먹었냐 뭐 하나도 안 궁금한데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런 얘기 안 하고 그냥 혼자 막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하여튼 엄청 좋습니다. 딱 하나 힘든 거는 이제 날씨가 더워졌잖아요. 아, 근데 진짜 날씨가 <laughs> 더워지니까 힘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4월까지는 좀 괜찮았는데 지금은 정말,
올해 여름은 처음으로 맞이하시는 첫 여름이시네요.
그쵸, 첫 여름이죠. 제가 원래 추운 거보단 더운 거가 낫다는 주의였는데 어제 생각이 달라졌어요.
네.
어제 비 와서 약간 습했잖아요.
네네네.
와, 근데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 진짜로. <laughs> 그때는 솔직히 괜히 했다는 생각 좀 들긴 해요.
빌라 같은 경우는 한 건 하면 월에 얼마 받으시는 거예요?
매주 1회씩 한 달을 하면은 12만 원을 받아요. 근데 여기는 건물이 크고 좀 주차장도 규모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좀 많이 받는 거고, 보통 그냥 조그만한 건물 있잖아요.
음, 네.
그냥 5개 층 정도 되고 주차장 조그맣게 있고 그런 데가 여기 시세가 6만 원이에요.
네. 음,
근데 그런 걸 모아서 막 몇백만 원씩 버는 거예요. 많이 버는 분들은 뭐 1,000만 원 이상도 벌고.
엄청 많이 다니시겠네요, 사장님도.
그렇죠. 많이 다니죠. 근데 여기 은평구가 이 단가가 많이 낮아가지고 이제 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여기 너무 싸다고.
음.
그럼 사장님 이제 사장님 목표가 좀 있으실까요?
원래 올해 목표가 매출 500만 원이었는데 지난달에 달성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제가 관리하는 빌라나 뭐 건물 같은 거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저를 쓰면서 만족하게 할 수 있을까? 그냥 뭐 그런 고민을 하면서 올해를 보낼 생각입니다. 오늘 이렇게 먼 데까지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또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 저보다도 열심히 사시는 분들 뭐 많을 것 같은데 다들 이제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